오늘은 황영웅 가수님의 울산 콘서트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콘서트 시작 1시간 전부터 이미 콘서트장 내부는 관객들로 가득 차 있으며 무대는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밤 황영웅 가수님의 무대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울산 콘서트장의 무대는 정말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조명과 세련된 무대 디자인은 황영웅 가수님의 강렬하고 열정적인 공연을 완벽하게 보완해줍니다. 무대 곳곳에는 최신 음향 장비와 다양한 특수 효과들이 설치되어 있어 공연의 퀄리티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는 관객들에게 시각적이고 청각적인 향연을 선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미 콘서트가 시작하기도 전에 관객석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 관객들은 이른 시간부터 자리를 잡고 황영웅 가수님의 등장을 기다리며 서로의 기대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팬들의 표정에서는 오늘 밤 가수님과의 특별한 만남을 손꼽아 기다린 설렘이 역력합니다. 이렇게 황영웅 가수님의 울산 콘서트에 많은 관객이 몰린 것은 가수님의 뛰어난 음악적 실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변함없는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가 큰 몫을 차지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 역시 팬들과의 소통과 감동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준비한 행사입니다. 오늘 밤 울산 콘서트는 황영웅 가수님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환상적인 음악의 밤이 될 것입니다. 노래와 열정이 함께하는 이 특별한 시간을 모두가 즐기길 바라며 황영웅 가수님의 멋진 공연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